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어, 좋은데? 안녕하세요. 일상 아이티입니다. 여러분, 이제 작곡의 시대 그리고 작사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얼마 전에 선언을 했죠. 자신들의 빙 코파일럿이 이제는 작곡까지 하게 만들어 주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바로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누구하고 제휴를 했냐면요. 얘네하고 지금 제휴를 했어요. Suno. suno 점 에이아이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안 되시는 분들은요. 여기에서 바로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만드실 수가 있는데 저도 좀 만들어 봤거든요. Suno. 똑같이 아이티 노래를 만들어 달라고 하니까 이런 노래를 만들어줬어요. 먼저 한번 듣고 나서 만드는 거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해보죠.
핸드폰으로
야, 핸드폰을 모두 커뮤니케이션해. 에스엔에스로
많은 사람들에게
너무 잘해주는데? 네, 이쪽 부분에 들어가 있죠?
세상 문제 프로그래밍 마스터에게 자랑.
지금 사십육 초짜리 곡을 만들어줬습니다. 하나를 만들어줬고요. 업비트가 들어갔고 하나 더 해볼게요. 두 개를 만들어줘요.
매일 일어나 커피를 매일 만나는 우리 핸드폰을 쳐다 친구들과 대화하는 카톡으로 세상이 작아진 것 같아서 좋.
너무 잘해줘. 네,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봤어요. 어, 무료로 쓰실 수가 있고 굉장히 사용하는 것도 쉽습니다. 이 사이트 들어와서 일단 로그인을 하세요. 로그인을 할 때는 지메일 계정으로 쉽게 가능하신데 이 크레딧이라고 하는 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사십 개 크레딧이 남아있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걸 보면은 아, 결국엔 또 돈 내야 되는구나 생각이 들 텐데 좋은 점이 있습니다. 구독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자, 보다시피 한 달 그리고 연간 결제를 할 수가 있게 돼 있는데 우리 무료 버전에서는요. 오십 개라고 써 있어요. 오십 크레딧을 하루에 주는데 이게 열 개의 송을 만들 수 있다 그러죠. 만들기라면 두 개씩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다섯 개의 곡을 작곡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업적 이용은 안 된다라고 지금 나왔고요. 오른쪽을 보게 되면은 이제 매달 팔 달러 정도씩 연간으로 결제를 하게 되면은 오백 개의 노래를 만들 수 있다라고 돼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한 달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하루에 여러분들이 열 개씩 곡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니까 테스트하기는 굉장히 충분해 보입니다. 아, 너무나 재밌게 쓸 수 있죠. 자, 크레딧을 누르고요. 지금 제가 일상 아이티 일상 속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아이티에 대한 이야기들을 빠르고 쉽게 저는 아이티 이야기라는 내용의 음악이라고 길게 썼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 두 개의 노래를 만들어줬던 거예요. 근데 재밌는 건 커스텀 모드가 있죠. 자, 커스텀 모드로 들어가서 방금 전에 코파일럿이 만들어줬던 이 노래하고 지금 코러스를 그대로 한번 넣어볼게요. 얘를 복사를 해서 Suno에다가 집어넣고, 자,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스타일도 정하라고 나왔는데, 어, 스타일은 저는 K-팝 아까 좋았던 것 같아갖고 K-팝이라고 써야 할 것 같아요. 이거는 일상 아이티와 함께해요.
라고 해보죠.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Create Song을 눌러볼게요. 그럼 크레딧이 또 차감이 되겠죠? 기다려보겠습니다. 누르고서 기다리게 되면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노래를 만들어줘요. 기존에도 이런 식으로 작곡을 해주고 작사를 해주는 것들을 써본 적이 있었었는데 굉장히 짧고 좀 어색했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구글에서 만들었었던 노래도 보여드렸던 적이 있었었죠. 기억하시면 될 텐데, 자, 일상 아이티와 함께해요. 지금 커버 디자인까지 만들었죠. 두 개의 곡이 만들어졌다. 그리고 보면 여기 사십 크레딧이 나온 게 삼십으로 줄어들게 될 겁니다. 어, 이 모든 기능은 빙 코파일럿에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냥 Suno로 들어가 써보자고요. 여러분 꼭 한번 이 사이트 들어가 보세요. Suno 점 A I. 자, 두 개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기대되는데 들어볼게요. 첫 번째 노래.
일상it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서는 아이티 관련 정보와 팁을 공유합니다.
야, 잘해주는데?
컴퓨터, 스마트폰, 인터넷, 게임 등 다양한 주제로 재미있고 유익한 컨텐츠 제공합니다.
목소리를 바꾸거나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일단 뭐 여자의 목소리 해주네요.
일상 아이티 유튜브 채널 아이티의 모든 것을 알려줄 거야. 일상 아이티 유튜브 채널 아이티의 재미를 느껴.
아, 이 정도면 뭐. 하나 더 봐볼게요. 두 번째 거.
일상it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서는 아이티 관련 정보와 팁을 공유합니다. 컴퓨터, 스마트폰, 인터넷, 게임, 게임 다 다양한 주제로 재미있고 유익한 컨텐츠를 제공합니다.
음.
일상it 유튜브 채널 아이티의 모든 것을 알려줄
어, 괜찮네. 이게 두 개 다. 괜찮죠? 이번엔 챗gpt 하나 시켜볼 거예요. 삼십 초 내의 노래로 짧고 강렬한 가사를 써줘. 중독성 있게. 이렇게 한번 시켜보죠. 지피티 삼 점 오한테 지금 시켜봤어요. 어, 아이티 세계로 Let's go. 아, 끝났어? 이렇게? 아, 해볼까요, 이것도요? 아이티 세계로 Let's go라고 나왔는데, 음, 한 푼 없이 즐겨보죠. 한 푼 없이 좀 이상한데? 그러면은 지피티 포한테도 한번 써보죠. 지피티 포를 또 이용을 해서 얘한테도 똑같이 써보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요즘에 여러분들 지피티를 이용하실 때는요, 생성 에이아이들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하나만 쓰실 필요는 없어요. 여러 가지를 조합해서 원하시는 대로 만들어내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니까 확실히 지피티 포로 들어가니까 아, 조금 더 지금 잘 만들어줬죠. 어, 괜찮네요, 이거는요. 자, 그러면 Tech in Your Day라고 해서 이 제목까지 써줬으니 그대로 복사를 해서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집어넣어주고, 그리고 제목이 네, 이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어 볼게요. 뭐 락 스타일로도 만들 수 있고 다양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전 케이팝 스타일이 마음에 드니까 넣도록 하겠습니다. 물음표 나왔었죠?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나오네요. 어쿠스틱 팝이라든지 영어로 써라. 음, 여기까지만 해보죠. 자, 그리고 create 한번 해보죠.
만드는 동안에 몇 가지 더 이야기를 드리게 되면은 이제 물음표 있는 가까이 대보게 되면 뭐라고 나오냐면 어, 현재 인식할 수 있는 아티스트의 이름은 넣지 마라 그래요. 그러니까 아유, 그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가수가 있었을 때 그 가수의 이름은 넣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본조비 스타일로 만들어줘. 이런 걸 하고 싶은데 이건 우리가 해줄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루에 다섯 곡씩이면 열 곡이긴 하지만 계속해서 저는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원하는 인트로 음악까지 나올 수 있다라고 하면은 얼마든지 더 많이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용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께서도 간단한 멜로디에 중독성 있는 걸 만들고 싶다라면은 바로 이 Suno 이용해 보시는 게 어떨까 하네요. 내년에는 상상하는 사람들이 세상을 바꿔놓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좀만 더 기다려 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졌던 모든 것들은 다른 사람한테 보낼 수도 있게 되어져 있죠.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뭐라고 나오냐면은 이거 이 클립을 다시 한번 이용할 수 있거나 리믹스 시킬 수도 있고 대중들한테 공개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재밌는 채널이 다운로드 비디오하고 다운로드 오디오 두 개가 들어가져 있어요. 어, 둘 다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데 지금 어, 얘가 진행하는 동안에 하나 다운받아 보죠. 얘를 누르고 나서 다운로드 오디오를 받아보겠습니다. 자, 오디오를 받으면은 다운로드 허용을 했었을 때 지금 바로 받아졌어요. 하나가 받아졌고 이거 기다리는 상태에서 지금 두 개가 만들어졌죠. Tech in Your Day 음악 들어보겠습니다.
너의 손 안의 세상 빛나는 화면 속
오, 이번에는 야, 이게 훨씬 낫네.
일상 속에 깨우는 꿈과 같이
목소리가 굉장히 깨끗하게 들어갔어요. 아, 확실히 지피티 포가 만들어주다니까 코러스부터 시작해서 나눠서 그러네요.
정오에 눈을 떠 이곳에
지금 너무 길어졌어요. 그런데 일 분 이십 초로.
일상it 우리의 이야기.
두 번째 거 봐보죠. 아, 근데 인트로 음악으로 쓰기에는 좀 너무 잔잔한 음악인 것 같아요. 앞에 게 더 나았던 것 같아. 여기까지 들으면 보통 나가죠. 뒤에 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너무 길잖아 이거. 아, 얘는 멜로디로만 지금 만들어줬어요. 그쵸? 자, 멈추고 제 개인적으로는 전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음. 자, 얘에 대해서 아까 다운을 받았으니까 지금 비디오도 한번 받아볼게요. 비디오 다운로드. 자, 다운로드 됐어요. 용량 굉장히 작겠죠. 육백삼십오 케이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이티 노래도 엠피쓰리 두 개가 나와져 있는데 어, 이렇게 우리가 엠피쓰리 파일까지 다운받거나 다운받게 되면은 그 영상이 막 움직이진 않아요. 움직이지는 않고 딱 보기에도 유튜브 쇼츠에 올리거나 이렇게 좋아지게 만들어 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건 어떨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서시를 제가 그대로 넣어서 이 가사를 넣은 다음에 이것도 서시 하고 나서 이거는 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만들어보죠. 가사를 잘 쓰시는 분들이 확실히 더 유리할 것 같아요. 그 얘기는 현재 아티스트 분들 중에서도 작곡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훨씬 좋은 것들을 많이 뽑아낼 수가 있게 되겠죠. 아, 저 너무 설레이고 너무 재밌어서 아마 이번 달은 내내 이거 가지고 놀고 왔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써보시고요. 내용 괜찮으셨으면 주변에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또 재밌는 소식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던 분들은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일상 아이티 더 재밌는 이야기로 함께 하겠습니다. 서시 마지막으로 들으면서 오늘 방송 끝내는 걸로 하죠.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어, 좋은데? 오, 너무 좋은데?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와, 하나 더 들어볼게요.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상it 오늘 이야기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